오늘 경기에 한 줄 요약? 수비 차이 개질이네. 허술도 그 자체. 예. 상대는 리드를 뺏어오는 수비를 보여준 반면 우리는 막 이걸 내가 대시를 해야 될지 뒤로 가야 될지 범위도 작아, 타구 판단 잘못해서 외야에서 공도 놓쳐, 수비 차이 개지렸다 라는 경기였습니다. 오늘 양의지, 김민석, 박준순, 박신지 정도 제외하고는 뭐 그래요. 예. 뭐들을 하셨는지 잘 모르겠다. 잘했죠. 예, 요 선수들은. 그리고 오늘은 짧을 것 같습니다. 예, 경기 내용도 짧아가지고 뭐 요약할 것도 짧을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지금 머릿속에 곽빈 선수의 한 이닝 3볼넷 주자 출루랑 강승호 선수의 수비, 김인태 선수의 수비, 이게 머릿속에 있겠지만 저는 항상은 아닌데 오늘 경기는 대놓고 잘 숨은 정수빈 선수도 한몫했다라고 봅니다. 패배 5타수 무안타 3진 하나인데요. 잔루만 무더기로 쌓아놓고 가신 입추의 정수빈 선생님 오늘 굉장히 심하셨다라고 봅니다. 5번의 기회에서 마지막하고 첫 번째 제외하고는 분명히 주자가 다 있었는데 그 상황에 진짜 못해도 볼넷이든 안타를 우리가 3타수 1안타는 좀 바랄 수 있는 거잖아. 뭐 매타석 다 쳐달래? 그때 안타 하나만 나왔으면 경기 이렇게 질질 안 끌려갔을 거라는 생각이 저는 굉장히 강하게 들고, 놀랍게도 오늘 선발 출전한 강승호 4타수 2안타 맞나요? 이거 다시 한번 기록 좀 확인할게요. 아, 내가 아직도 못 믿겠어서 그래. 맞네. 이거면 잘했다 잘했다가 나와야 되는 건데 오늘 강승호 씨의 수비, 아, 왜 우리가 오명진 오명진 최강두산 오명진 빨리 복귀해라 이를 외치는지 알아버린 경기였다. 강승호 수비가 아주 미쳐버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과감하게 하다가 에러가 나오면은 그래 도전적으로 하다가 에러가 나오겠다라고 이거라도 이해를 할 텐데 뭐 그것도 아니고 주춤주춤 하다가 대시하는 타이밍도 놓쳐서 뒤로 가서 잡아서 뱅뱅 타이밍도 못 만들고, 왜 오명진 선수가 시즌 초중반에 물론 강승호 선수가 3루에 이동했던 이슈도 있겠지만 2루 주전을 먹었는지 알 수 있는 경기였고, 오늘 곽빈 선수 피칭이 요거 정리한 걸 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면, 오늘 피칭 내용은 스트라이크 공략 비율이 떨어졌다. 그 얘기는 무엇이냐? 볼넷을 많이 내줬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비율이 떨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좌타자 상대로 13개 체인지업을 던졌는데 저거는 원래 이제 스트라이크 비율이 그렇게 높지 않았지만 오늘은 커브가 굉장히 많이 빠진 게 문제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곽빈 선수 오늘 뭐 6이닝 3자책 뭐 잘했다, 퀄리티 스타트 했다라고 이제 하이라이트나 경기 기록만 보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잘했다라고 얘기 못하는 이유는, 문제는 4회에 싹쓰리 적시타 맞는 과정이 너무나도 불쾌지수 100이었다. 신민재 선수가 쳐냈던 적시타를 제외한 나머지 주자가 싹 다 볼넷으로 나가 있었기 때문에 수비가 못했어요도 분명히 얘기할 거리가 있겠지만 저걸로 졌습니다. 오늘은 곽빈 선수의 제구가, 그래서 4회가 그냥 수비는 한 숟가락 얹었다 정도인 거고, 애초에 스스로 불러온 재앙 또 만들어냈고, 김인태 뭐 긴 말을 말자. 그냥 이미 경기 중에 여러 번 많이 하셨을 거고, 최근 무안타? 아, 그럴 수 있다. 넓은 생각으로 마음으로 이해하면 그럴 수 있다야. 타자는 사이클이 있으니깐요. 근데 오늘 수비는 아무도 이해 못해줄 수비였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laughs> 진짜. 일단 처음으로 타구 판단도 잘못됐다라고 보고 앞으로 끊었다가 옆으로 쬐기 때문에 뭐 더 얘기해서 뭐합니까? 예. 박준수는 큰 부상 아니어라. 그리고 이제 홍민규입니다. 예, 오늘 캐스터가 계속 홍민규, 홍민기 그렇다는데 홍민규 선수가 투구폼이 뭔가 조금 변한 것 같긴 하거든요. 뭔가. 예, 근데 뭔지는 잘 모르겠고. 근데 뭔가 좀 변했는데 직구에 힘은 조금 더 있어 보이는데 일단 그 직구가 스트라이크 존에 못 들어가면 말짱 도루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아, 강현구 그냥 재미있었음. 파이팅. 긴 시간이 걸리겠고 아직도 생생하다. 나도 여러분들도 아마 조성환 감독 대행하고 똑같은 표정 아니었을까, 첫 타석은. 예, 좋습니다. 뭐 얘기할 게 많지 않은 경기. 수비 차이가 너무나도 여실히 드러나서 수비하면 두산, 두산하면 수비였던 수비 부심을 부리던 팬들이 그 부심을 하나도 부릴 수 없는 그런 경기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내일부터 키움하고 경기인데요. 키움이 지금 NC한테 11점을 뽑아내면서 불타는 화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큰일 났다. 12점이라고요? 그새 한 점 또 냈다고?
수비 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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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비 차이.